전문가이시기도 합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시죠.
안녕하세요. 네. 아직은 아닙니다. <laughs> 어, 칠 분 동안에 어떻게 그, 그동안의 사역을 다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많은 것을 스킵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하여튼 이렇게 기회가 주어진 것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어, 저는 그, 어, 이름이 켄 안이고요. 그 convert 된 이후에 정말 죄 많이 짓고 세상적으로 살다가 어, convert 된 이후에 이제 제 원래 전공이 컴퓨터이기 때문에 어떻게 컴퓨터의 전공을 살려서 어, 이 선교를 해야 될까 어, 고민하다가 어, 이천삼 년도에 그 해답을 어, 발견하고 한 육, 칠 년 정도 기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이천삼 년에 이제 그 어, 답변을 주셔서 이제 아이티, 컴퓨터, 아이티 선교 사역에 뛰어들었고 한 육, 칠 년 어, 열심히 하다가 어, 그야말로 미국 어, 최초로 아이티 Christian Mission Conference를 어, 기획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천팔 년도에 아이티 Christian Mission Conference가 어, 미주 지역 최초로 열렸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아이티로 어, 선교를 할까 하는 그것에 대한 어, 컨퍼런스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때 그 대회를 개최를 하면서 어, 이제 동시에 하나님께서 비전을 확실하게 클리어하게 주셨던 것이 이 바로 어, 기독 영화제에 대한 것입니다. 이천칠 년도에 저희, 저희가 아이합에 가서 어, 기도를 하는 가운데 청년들이 굉장히 말, 많이 몰려오는 그런 사역에 대한 비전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그 사역이 뭘까 저희 어, 스태프들하고 이렇게 하다가 어, 이 영상, 이십일 세기는 미디어 시대다. 어, 미디어 시대라는 것이 아마 어, 실감이 나실 겁니다. 지금 미디어 시대라는 게 소셜 네트워크로 어, 대변되는 이 소셜 미디어, 그 다음에 유튜브로 대변되는 이 영상 미디어, 어, 이런 것이 지금 어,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기 때문에 이, 이러한 미디어를 이용해서 우리가 효과적인 선교 사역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어, 그 중에서도 가장 영향력을 아직도 주는 것이 영상이고 영화다. 어, 그런 결론을 내렸죠. 그래서 이제, 어, 그 아이합에서 기도하는 그 기간 동안에 어, 스케치로, 저희 스태프들이 스케치로 이제 영화제에 대한, 근데 그때는 뭐 영화제라는 말도 붙이지 못했고요. 그냥 영상 경연 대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스케치로 이제 대충의 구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것을 이제 다시 그것을 안고 엘에이로 와서 십 개월 동안 그야말로 미친 듯이, 어, 열심히 아이티 컨퍼런스와, 어, 이 영상 경연대회를 준비해서 탄생한 것이, 어, 이천팔 년 구월 달에 어, 아이티 Christian Mission Conference와 iOpen, 이름을 iOpen을 하고 하나님께서, 어, 눈을 열게 해준다는 의미로 iOpen 영화제 이렇게 줘서, 어, 이천팔 년 구월 달에 동시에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십칠 개의 공동주최교회가 생겼었고요. 그 다음에 저희들이 정말로 걱정했던 것이 과연, 어, 작품을 낼까? 이 영상 경연대회 하이라이트는 작품을 출품해서 그것을, 어, 이렇게 시상을 해주는 건데 과연 누가 작품을 낼까? 그것이 가장 의문스러웠는데, 어, 우리 이 세, 이 세권들이 정말로 영화에 관심이 많고 헐리우드에 또 진출하고자 하고, 어, 그렇게, 어, 영화를 만들고자 하는 이 세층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 이 세들이 주로 작품을 내서, 어, 스물아홉 개가 출품이 돼서, 어, 제일 회, 어, 영상 경-, 아이오픈 경연대회를 하게 됐습니다. 남가주 사랑의 교회에서 했었고요. 어, 그 후로 이제 이 영상 경연대회는 매년 하는 것으로 이렇게 비전을 세웠기 때문에, 어, 이제 매년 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이제 이천구 년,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 이렇게 해서 이제 금년이 오 회째 영화제가 됩니다. 어, 근데 그동안에 이 오 회를, 어, 진행하면서, 어, 참 제가 이제 두 가지 정말로 절실하게 느꼈던 것이 있는데, 그 하나는 이 어마어마한 사역을 어쩌다가 시작을 했느냐 하는 그 의문이 굉장히 들었고요. 하다 보니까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을 했는데, 제가 뭐 영화인도 아니고 그저 컴퓨터 전공밖에 없는데, 그리고 이제 한 몇 년 동안 아이티 선교 사역을 열심히 한 것밖에 없는데, 하고 나서 보니까 이거는 저희들 같은 이런 아마추어 피라미드 하는 사역이 아니더라고요. 하고 나서 보니까 이거는 헐리우드의 기라성 같은 그런 프로듀서나 감독이라든지 아니면 영화사의 사장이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이 하는 사역이지 저희가 하는 사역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참 수십 번 수백 번도 더 후회를 했죠. 어쩌다가 이런 것을 건드려가지고 이렇게 하게 됐냐. 더군다나 누가, 어, 이렇게 재정적으로 뒷받침해주는 데도 없고 완전히 저희는 자비량 선교단체고 하는데, 그런데도 선포한 것이 있어서 또 하나님의 일을 그 비전을 봤기 때문에 그만둘 수는 없고 할 수 없이 이 회, 삼 회 이렇게 계속 한 것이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이 회 때는 좀 주춤해가지고요. 오히려 작품이 줄어들더라고요. 이 회 때는 스물두 작품 정도밖에 안 들어와서 아유 이러다가 또 쓰러져 간 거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다시 회생시켜 주신 이제 결정적인 이제 하나님의 그 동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 회 때에 와서는 서른다섯 작품이 들어왔고, 사 회 때, 어, 지난해에 와서는, 어, 자그마치 쉰다섯 작품이 들어왔고, 그러면서 이제, 어, 이제 이 세들이 대거 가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세, 이 영어권들이. 이 영어권들이 이제 들어와야 이 영화제는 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작년부터 이 미국 사람들이 가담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영화 작품은 미국 사람들이 가담을 하지 않으면 그냥 동네 영화제로 끝나고 그냥 동네 영상, 그 선교 보고용 영상 정도로 끝나고 맙니다. 어, 제가 보니까요, 이 영화는 아직 미국이 석권을 하고 있더라고요. 특히 그 크리스찬 영화도 전 세계에 어, 생산되는 크리스찬 영화의 아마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을 어, 미국에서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이 미국 크리스찬들이 어, 가담하지 않으면 이거는 희망이 없다. 이렇게 해서 이제 작년에 어, 대거 이제 웹사이트를 비롯해서 모든 그 포맷을 완전히 이제 영어로만 바꿨었고요. 어, 그리고 또 이제 우리 executive producer 데이빗 우드라는 친구가 어, 영입이 되면서 작년부터 이제 완전히 또 어, 전기가 마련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어, 데이빗 우드의 활약으로 어, 작년 영화제에 어, 스티브 맥키비트라는 그야말로 거물 중에 거물이 저희 영화제에 왔습니다. 이 사람이 어, Passion of Christ의 executive producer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존 셰퍼드라는 사람도 왔었고, 이 사람이 어, 벨라라든지 아니면 브레이브 하트라는 이런 대작을 만드는 그 어, executive producer입니다. 또 어, 켄 웨일즈라는 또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만든 이 어, 영화 제작자가 또 왔었고, 하여튼 그 외에도 한 백 명 가까이 헐리우드에 왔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하다 보니까 영화제는 누가 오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누가 오느냐가. 누가 오느냐에 따라서 이 작품을 내는 사람이 낼까 말까를 결정하더라고요. 작년에 이 스티브 맥케비티하고 존 셰퍼드가 온다고 미리 광고하고 announce 했기 때문에 미국 사람들이 약 한 사십 퍼센트, 전체 작품의 사십 퍼센트가 미국 사람이 냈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뭐 영국이라든지 호주라든지 아니면 브라질이라든지 멕시코라든지 또 하다못해 뱅글라데시까지 이렇게 작품이 들어오는 계기가 마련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의미로 이제 작년이 어, 엄청나게 이렇게 도약할 수 있는 기틀이 마련이 되는데, 어, 또 한 가지 이제 작년부터 기틀이 마련됐던 부분이, 어, 이렇게 디비디로 만들어서 이 시상작들을 이게 이제 세 개의 디비디로 되어 있습니다. 작품이 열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질이 좋아졌습니다. 작년부터 질이 좋아져가지고 직접적으로 선교에 쓸 수 있을 정도의 영화가 됐습니다. 그 전해까지만 해도 선교에 쓰기에는 뭔가 좀 미흡한, 선교에 쓰기에는 이제 그런 작품들이었는데, 작년부터 아, 이 정도면 선교에 쓸 수 있겠다 하는 작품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애니메이션이 들어왔고, 그래서 이 애니메이션이 이제 애들, 어, kindergarten 이런 데서 보여주니까 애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작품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 작품들도 보면 상당히 아, 재밌다, 감동 깊다 어, 싶을 정도의 그런 작품들이 작년에 들어와서 이렇게 이제 디비디로 만들어서 한국말로 번역해서, 저희 영화제는 모든 영화가 다 영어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 영어로 하는데, 어, 이제 역시 이제 한국 교회라든지 또 한국에 있는 교회에 배급하기 위해서 한국말 자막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이것을, 어, 한국어로 번역해서, 어, 그렇게 이제 한국 교회에 이제 뿌리기 시작했고요. 이 디비디는 사 개 영화를 선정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사 개 영화를, 어, 선정을 해서 이것을 다른 나라 말로 번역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팀들한테 얘기를 해서, 어, 우리 팀들한테 얘기했더니 우리 팀들이 지금 한 이십 명 넘게 있습니다. 팀들이 계속 들어옵니다. 다 volunteer고 다 자비량 선교로 이제 하는 팀들인데 굉장히 일들을 잘합니다. 이 사건들이 완전히 여기 목숨을 다 바쳤습니다. 이 사역에. 그래서 자기 상, 생업을 빼고 뭐 거의 모든 시간을 여기다가 다 걸고 있는데, 아, 팀들한테 얘기했더니 Craigslist라는 그 무료 광고 웹사이트에 내자. 그래서 Craigslist에 냈습니다. 그래서 영화가 이렇게 있는데, 어, 당신네 나라 말로 번역을 하게 되면 그 번역을 한 걸 우리가 자막으로 깔아서 당신네 나라에 보내줄 수 있다. 선교용으로. 이렇게 이제 광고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놀랍게도 십오 개 국어의 사람들이 반응을 했어요. 그래서 이 네 개의 영화 속에는 Chinese 두 개, 일본어, 프랑스어, 러시아어, 아랍어, 몽골어, 태국어, Spanish, 뭐, 뭐, 몽, 하여튼 이 자막을 보고 <clears throat> 제가 얼마나 기쁜지 십오 개국어로 영화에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어, 근데 이제 영화마다 십오 개국어가 있는 건 아니고 어떤 영화는 팔 개국어, 어떤 영화는 구 개국어, 어떤 영화는 육 개국어 이런 식으로 이제 volunteer에 의존하는 거기 때문에 어, 모든 영화를 다 번역하게 되면 엄청난 물량이 되기 때문에 다 하지는 못하고 이제 자기들이 하나, 두 개, 요, 요 정도를 이렇게 번역을 해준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이렇게 네 디비디를 만들어서 이거는 시카고 세계선교대회에 갖다 줬더니, 어, 그야말로 불티나게 나왔습니다. 저희가 한 이천오백 장 가져갔는데 다 나와서 이제 전해드리고, 어, 그렇게 왔는데 이제 금년부터 또 엄청난 일들이 또 벌어지기 시작하는데, 그것은 다른 나라로 영화제가 확산이 되는 것입니다. 어, 모든 영화제가, 기독영화제도 마찬가지고 미국의 기독영화제가 한 사십 군데가 넘게 있습니다. 미국 사람들이 워낙 크리스찬 영화를 많이 만들기 때문에 기독영화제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처럼, 어, 선교의 목적을 두고 이렇게 디비디로 배급하고 혹은 그 방송국으로, 어, 배급하고 그런 그 목적을 두고 하는, 어, 기독영화제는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냥 영화제가 끝납니다. 영화제 한 것으로 끝나고, 어, 그리고 이제 장소도 한 군데에서만 합니다.
장소도 뭐 피닉스 필름 페스티벌도 있고 산 안토니오 필름 페스티벌도 있고 뭐 시애틀 필름 페스티벌도 있고 이 기독 영화제 굉장히 많은데 한 군데서만 합니다. 네, 저희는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비전을 냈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 가서 특히 중동 지역 한복판에 가서 어, 이 영화제를 하자는 것을 처음부터 비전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엄두를 못 내고 있다가 금년부터 이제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신데 어, 이제 인도네시아부터 열어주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에 가서 어, 가게 됐는데 전혀 생각도 안 하고 있다가 인도네시아에 가게 됐는데 거기에 엄청난 파트너를 만나게 해주셔서 티비 방송국을 own하고 있는 엄청난 신실한 크리스찬 어, 그런 방송국입니다. 거기하고 연결이 돼서 거기서 이제 파트너가 돼가지고 어, 그랬더니 이 비전을 거기서 완전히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이천십삼 년도에 어, 자카르타에서 영화제를 하자 이렇게 이제 합의를 하고 돌아왔습니다. 근데 돌아와서 어, 이메일을 보니까 어, 자카르타뿐만이 아니고 메나도라는 곳에서 하고 또 이제 다른 도시로 이렇게 확산하겠다 하는 이제 그런 비전을 어, 얘기를 했고, 또 이제 제가 이제 지난달에 한국에 갔다 왔는데 한국에도 기독영화제가 두 군데가 있긴 하지만 완전히 동네 영화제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한국에도 이, 어, 국제 기독영화제를 심기로 그렇게 이제 파트너들을 이제 많이 지금 어레인지가 돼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그리고 지금 나이지리아라는 곳에, 나이지리아라는 곳에, 어, 또 영화제가 생깁니다. 거기에도 저희가 이제 조인하려고 진행 중에 있고, 이번에 시카고 세계선교대회에서 페루, 카작, 뭐 이런 데하고도 연결이 됐고, 일본, 아주 지금, 어, 어, 어마어마하게 이제 그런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방송국들의 이제 연결이 되고 있는데, 인도의 그 인도비전 방송국을 비롯해가지고, 어, 저희 영화가 이제 공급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인도비전 방송국이 약 한, 어, 어, 크리스찬 채널을 통해서 한 팔백만 가입자가 있다고 그래요. 거기에 이제 영화가 나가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그, 어, 아랍의 알라하트라는 방송국이 있습니다. 핀란드의 본부를 가진 알라하트 방송국에도 이 전체 십 개 영화가 다 제공이 됐고요. 그 다음에 대만의 그 굿티비 티비 방송국에도, 어, 제공이 됐고, 한국의 씨티에스, 씨지엔티비 뭐 여기 이제 지-, 진행이 되고, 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이제 뺄래야 뺄 수가 없고, 이제 평생 사역으로, 어, 이 사역의 이제 비전을 가지고 이제 나가려고 합니다. 어, 혹시 디비디가 필요하시면 뒤에, 어, 디비디가 있고요. 어, 그 십오 개국어로 번역된 디비디가 있고, 이것은 이제 시카고 세계선교회 다 소진하고 왔기 때문에 저희 이제 또 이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금년에는, 어, 워크샵을 포함해서 시월 십팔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워크샵 강사들이 이십 명이 옵니다.
어마어마한 그, 그야말로 기라성 이십일 세기 폭스사의 부사장이라든지 아니면 아바타 애니메이션 총감독이라든지 뭐 지엠오의 총재라든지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와서 워크숍을 하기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분들이 또 이제 인도네시아나 한국 이런 데로 이제 가게 될 것입니다. 시간이 없어가지고, 어, 우리가 작년에 했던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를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P P F F was held on October twenty-eighth and twenty-ninth at the A T and T Center in downtown Los Angeles. Many guests, filmmakers, celebrities, musicians, and Hollywood professionals all joined P P F F for an evening of glamour and fun.
Uh, it's, it's exciting just to be around uh, aspiring filmmakers. It, it, it's wonderful. You know, it's important. I think it's a great, it's wonderful. I'm delighted to be here. I think it's a, it's really a wonderful thing that uh,
There are a whole lot going on in Hollywood that focuses on
Uh, I applaud it, and I, I wholeheartedly agree because I think that uh, movies are the things that often shape culture.
The event included a music concert, exhibitions, a dazzling red carpet, a filmmaker's pitch session, and a hip after party on the sparkling thirtieth floor of the A T and T Center.
Best Actress, Anna Klein from Jonathan.
All-day film screenings, a very special award ceremony.
We want to reach the mainstream audiences of those who don't know Christ with powerful messages.
Annual Pan Pacific Film Festival here at the A T and T Center in Los Angeles. That's what I'm talking about. Yeah. It takes you some of the real world.
And I feel very honored, and thank you so much for having me and giving me this great award.
Ted
This awesome event, and I thank um, Most I thank the Lord. We will be distributing our D V D for mission field all over the world within five months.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릴 것이 어, 금년에는 이제 저기의 양상을 보니까 아, 한국 분들이 교회에서 스폰서 해줘가지고 이제 상금 스폰서하고 상을 주는 사람은 한국 사람이고 받아가는 사람은 다 미국 사람이고 이제 이런 형국이 됐어요. 지금 보니까. 어, 금년에는 사 일 동안 하면서 워크샵이 들어가고요. 이것이 하나의 이제 영화제뿐만이 아니고 크리스찬 문화 행사로 이제 이렇게 발전돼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 워크샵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 아티스트 그룹이 와가지고 그 live painting도 합니다. 크리스찬 그 live painting도 하고 그 다음에 그 music 콘서트가 들어가고요. 또 그 어마, amazing한 일이 그 크리스찬 영화가 많기 때문에 미국 사람들 그 오디션, 크리스찬 모델 배우 오디션 하는 그런 데가 있습니다. 선발대회를 해요. 그 선발대회 하는 데 와서 이틀 동안 아예 크리스찬 모델 이런 거 선발도 하기로 하기로 했고요. 어, 그 다음에 하다못해 그 몰에 있는 그 패션쇼까지 들어가서 사 일 동안 지금 굉장히 다양하게 열립니다. 시월 십팔 일부터 이십 일까지 어, 시간 되신 분 다 초대합니다. 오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